네, 여러분 소풍, 소풍 갔던 걸 기억하나요? 목사님은, 목사님이 학교 다닐 때는 이제 일 년에 한 번 소풍 가요. 그러면은 소풍을 가면 꼭 한 두 가지, 여러분은 소풍 가면 어디로 가나요? 뭐 놀이동산이나 뭐 이런 데 간다는 얘기도 들었었는데, 목사님이 어렸을 때는 뭐 이제 주로 산, 아니면 어떤 공원 이런 데 갔었거든요. 소풍을 가면 꼭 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장기자랑, 그리고 소, 그리고 보물찾기. 장기자랑을 하면은 이제 아이들이 뭐 이제 의상이나 음악이나 이런 걸 준비를 해와가지고 막 춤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여러 가지를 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꼭 보물찾기를 해요. 보물찾기를 하면은 이제 선생님들이 미리 보물을 숨겨놓고 종이를 숨겨놓고 그 종이를 찾으라고 합니다. 근데 시-, 그것을 찾을 수 있는 시간을 많이 안 줘요. 한 십 분, 십오 분 시간을 짧게 주고 여기 보물이 몇 개 있다 찾아와라 하고 애들 다 풀어요. 네, 그러면 개떼처럼 달려가서 보물을 찾기 시작합니다. 근데 보물을 찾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네, 어, 쉽게 찾는 친구들은 막 그렇게 금방 막 찾더라고요. 막 한 번은 어떤 친구가 일곱 개를 찾은 적이 있어요. 네. <laughs> 협박과 회유와 <laughs> 뇌물 같은 걸 주면서 나, 나한테 하나를 줘, 넘겨라. 이제 많은 친구들이 이렇게 달라붙죠. 근데 쉽게 찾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아무리 찾아도 네, 발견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손이 잘 닿지 않는 곳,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곳, 그래서 쉽게 찾을 수가 없고 쉽게 얻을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많든 적든 그곳에는 보물이 숨겨져 있고 보물이 어딘가에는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고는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그것을 잘 찾고 잘 발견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것들을 잘 발견하지 못하기도 하죠. 근데 보물찾기를 할 때 보물이 그곳에 분명히 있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고 보물을 찾-, 찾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분명히 있고 하나님은 우리가 그것을 찾아 발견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잘 발견하는 사람이 있고 잘 발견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어떤 때는 되게 쉽게, 쉽게 찾아져요. 자그마한 부분에서도 아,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느낄 때가 있고, 또 어떤 때는 되게 오랜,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아주 극심한 고통을 겪은 후에서야 아, 그래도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사랑이었구나 라는 것들을 깨-, 깨달아 알게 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룻기 말씀을 읽었는데요. 룻기 말씀은 사사기와 사무엘 상하의 말씀을 이어주는 그 중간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사기는 이스, 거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 사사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그들의 왕은 하나님이신데 그들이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사사기의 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말하면서 실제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기들 생각에 옳은 대로 자기들 마음대로 행동했다라면서 그들의 잘못된 행동을 고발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무엘 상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여서 왕을 세우는 것. 그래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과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 다윗을 비교하면서 하나님, 이스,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스라엘의 왕은 어떤 사람이 왕이 되어야 되는가, 왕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백성들의 말을 들어요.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죠. 이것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룻기가 있어요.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던 그 시기에 살았던 나오미, 나오미의 가족 그리고 나오미의 며느리였던 룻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택하시고 그들을 돌보시고 지켜주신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룻이라는 여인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모압 여자예요. 그런데 그녀가 이스라엘 나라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고 그를 통해서 다윗 왕의 그녀가 다윗 왕의 이제 증조 할머니가 되고 또 그 다윗 왕의 후손을 통해서 우리의 구주 예수님이 태어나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방 여인이었던 하나님이 어 하나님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거룩한 이스라엘 나라에 합쳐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던 모압이라는 이방 여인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는지 그리고 그 족보에 들어가게 됐는지 그런 것들을 이 말씀을 통해 보여주면서 특별히 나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돌보시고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은혜를, 그 보물을 찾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할 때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라면서 이때가 사사시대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이 사사시대, 유다 땅 베들레헴에 살던 나오미 가족, 남편은 엘리멜렉이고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라는 두 아들이 있는 나오미라는 여인이 그 땅에 이제 극심한 가뭄 때문에 흉년이 들어요. 이제 그 사사시대는 대부분 하, 사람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다가 하나님의 형벌을 받게 되는데, 아마 이때 하나님이 어 이제 가뭄이라는 형벌을 내리셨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해요. 그래서 오랜 가뭄 때문에 흉년이 되게 되니까 양식을 얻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양식이 풍부하다고 소문이 난 모압 땅으로 이제 외국으로 가기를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온 가족이 자신의 재산을 다 처분을 하고 이제 모압 땅으로 이주를 해요. 모압 땅에는 양식이 풍부하니까 내가 거기 가면 좀 더 잘 살 수 있겠지, 지금 당하고 있는 어려움들을 피할 수 있겠지 하고 모압 땅으로 갑니다. 근데 모압 땅으로 가서 얼마 되지 않아 남편이 죽어요. 그리고 그 땅에서 십 년을 살게 되는데 이제 두 아들은 이스라엘 여인과 결혼하는 게 아니라 모압 땅에서 사니까 모압 여인과 결혼을 해서 그 처가, 처가, 처가의 도움을 받, 좀 받으면서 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두 아들도 죽어요. 그러니까 시어머니 나오미와 두 며느리 오르바, 룻 이렇게 세 명의 여자가 과부가 되어서 살고 있, 살게 됐습니다. 그런데 나오미가 모압에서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셔서 그 땅에 다시금 양식을 주셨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아, 이제 가뭄이 끝났다. 고향으로 돌아가면 내가 다시금 양식을 얻고 좀 살 수 있겠다 라는 마음이 들어서 고향으로 돌아가야겠다라고 결심을 합니다. 근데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두 며느리가 따라와요. 나오미가 생각을 해보세요. 나오미는 이스라엘 사람, 오르바와 룻은 모압 사람이에요. 국적이 달라요. 그들이 믿고 있던 신도 달라요. 나오미의 가족이 모압으로 왔을 때 그, 어, 나오미가 먼, 멀고 고향을 떠나 이국 땅으로 가서 느꼈을 그런 외로움이나 슬픔들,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겠죠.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면 자기는 고향 사람들과 함께 살면 되지만 자기를 따라오는 며느리들은 외국에서 자기가 살아왔던 그런 어려운 삶을 이어서 살 수밖에 없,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오미는 두 며느리를 생각하는 마음에 얘들아, 너희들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나를 따라와서는 너희들에게 소망이 없다. 그러니까 차라리 돌아가서 재혼을 하고 너희들이 안락한 삶을 살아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을 듣고 오르바가, 오르바라는 며느리는 알겠습니다.
내가 시어머니랑 떠나지만 그래도 거기 가서 사는 삶이 너무나도 어려우니까 내가 어머니 말씀에 순종해서 어머니를 떠나겠습니다 하고 돌아갑니다. 근데 룻은 나오미를 붙여, 붙쫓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붙였다, 부, 어, <clears throat> 미안. 붙쫓았다라는 말은 매달렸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룻은 나오미에게 매달리면서 나를 떠나라고 하지 마십시오. 나는 어머니와 항상 함께 가겠습니다. 라고 말을 해요. 예, 십육 절 이어지는 십육 절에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라면서 내가 결코 어머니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룻이 나오미를 떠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내가 하나님을 믿고 섬기겠습니다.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나도 믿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하고 나오미를 따라가게 됩니다. 사람들이 살아갈 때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만나게 되면 그것을 피해 가게 됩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일이에요. 그것을 피하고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만 합니다. 나오미 가족도 가뭄을 만나게 됐을 때 바로 양식이 풍부하다는 모압으로 이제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모압에서 그가 겪, 모압에서 그가 겪은 일은 남편이 죽고 두 아들이 죽는 거였죠. 물론 중간에 두 아들이 결혼하는 기쁨도 있었지만 나오미의 모압에서의 나오미의 삶은 기쁨보다는 슬픔이 더 많은, 그리고 평안함보다는 어려움이 더 많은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일들을 겪고 난 다음에 다시 이스라엘의 양식이 풍부해졌다라는 얘기를 듣게 되니까 고향으로 돌아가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됩니다. 나오미의 판단이 처음에는 양식이 많은 모압으로 가자. 그 다음 판단은 양식이 많은 이스라엘로 가자입니다. 아직 나오미의 마음은 그 양식이 많은, 내가 살기에 조금 더 편한, 나의, 내가 살아가는데 도움이 될 만한 그런 환경이나 어떤 것을 얻고자 그런 것을 추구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오미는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는데 나오미가 십삼 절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전능자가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다라고 말합니다. 자신이 당했던 일들에 대해서, 자신이 당했던 어려움들에 대해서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슬퍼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또 이십, 이제 이십일 절에 보면 나, 고향 베들레헴에 도착한 나오미가 나오미를 환영하는 그 친구들에게, 고향 사람들에게 나를 나오미, 기쁨이라고 부르지 말고 마라, 고통이라고 불러라 라고 말을 해요. 이 마라라는 것은 이제 괴롭다, 고통, 그리고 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마라 자신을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마라라고 부르라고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서 애굽을 나와, 나왔을 때 그들이 홍해를 건너게 됩니다. 홍해를 건너면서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시고 자기들을 쫓았던 애굽 군대는 홍해 물에 수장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과 그 승리하시는 현장을 목격을 해요. 그것을 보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먼저 뭘 했느냐? 하나님을 찬양을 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에는 홍해를 건너는 장면, 그리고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우리의 원수를 머리해 주셨다라면서 찬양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찬양을 하고 나서 바로 어떤 장면이 나오느냐, 마라의 쓴물이라는 것이 나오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다음에 삼 일을 갑니다. 근데 물이 없는 거예요. 아, 우리가 목마르다, 너무 힘들다 하고 있는데 드디어 한 샘물을 만났어요. 물을 먹어야지 했는, 물을 먹었는데 물이 너무 써요. 그 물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물을 마라, 쓰다라고 해서 마라라고 부르거든요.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 이 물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왜 우리한테 이러십니까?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나는 치유하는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시고 그 물이 달게 해주십니다. 사람들이 그 물을 먹고 이제 안식을, 평, 안식을 취하게 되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쓰다라고 해서 마라라고 했던 것처럼 나오미는 내 인생이 너무 쓰다, 너무 힘들다라는 의미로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나를 마라라 불러라 라고 합니다. 자신의 삶의 괴로움과 고통으로 쓴 것으로 가득하다라는 한탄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나오미가 모압으로 간 거 하나님이 보내셨나요? 아니요. 나오미가 선택한 거예요. 이스라엘, 자기 고향 이스라엘 유대 땅 베들레헴에 살고 있으면 가뭄 때문에 양식을 얻지 못하니까 양식이 풍부한 모압으로 가야겠다라고 나오미가 선택을 했어요. 그곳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겪잖아요. 기쁜 일도 있었어요. 물론 슬픈 일도 있지만. 그런데 결국은 그 모든 시간을 지내고 나서 나오미가 하는 말은 하나님이 나를 치셨다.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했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당하는 삶에서 자신이 당했던 어려움들을 핑계거리라고 해야 될까요? 나의 삶이 좀 편안했으면 좋겠는데, 내가 기도하는 대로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 내가 꿈꾸고 내가 노력하는 대로 다 됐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안 되니까 나를 창조하셨다고 말하는 나의 주님이라고 말하는 그, 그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거죠. 그분이 나의 주인이라면, 하나님이 정말 좋으신 분이라면 나를 돌봐주셔야 되는 거 아니야? 나를 인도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 때문에 하나님이 왜 나에게는 은혜를 주시지 않는 거지? 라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근데 이스라엘은 가뭄이 들고 모압에는 양식이 많아요. 그래서 모압으로 가는 거죠.
모압에서 나오미는 되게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셔서 양식을 주셨다라는 얘기를 들어요. 그럼 나오미가 이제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아니, 왜 나는 안 돌봐주시는 거야? 다른 사람들은 돌봐주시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필요한 은혜를 주시면서 왜 나에게는 아무것도 없지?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나? 하나님이 나를 싫어하시나? 내가 뭔가 하나님한테 잘못했나? 오만 가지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그 결론은, 아, 하나님이 나를 치셨구나. 아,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시는구나. 나오미가 여러 가지 선택을 했지만 가장 잘한 선택은 그래도 하나님의 땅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나오미에게 하나님이 룻을 남겨주십니다. 이제 이 장으로 삼 장으로 사 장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베들레헴으로 도착한 나오미를 룻이 보살피게 돼요. 그때가 보리 추수, 추수를 할 때여서 양식을 거둘 때였거든요. 그래서 그 양식 거둔 일을 돕고 이제 품, 품삯을 받는다고 하죠. 그 품삯을 받아서 룻과 나오미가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아스라는 사람과 룻이 결혼을 해서 이제 나오미를 보살피게 되죠. 나오미는 하나님이 자신을 돌보시지 않는다, 자기를 돌아보지 않는다, 나에게 필요한 은혜를 주시지 않는다라고 하나, 신세를 한탄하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룻을 통해서 나오미를 보살피시고 그녀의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내가 한 선택에, 선택에 따라 그 결과를 내가 맞이하게 돼요. 근데 문제는 그 선택이 항상 옳을 수가 없고 또 그 결과가 항상 좋지는 않다는 거죠. 여러분이 선, 여러분이 선택을 했, 했던 일 때문에 아, 망했다 싶었던 적이 있나요? 아, 정말 잘했다 라고 했던 적도 있을 거예요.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선택을 내가 잘했던 건지 잘못했던 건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내가 져야만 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선택을 아예 하지 못하고 그저 그 자리에서 방황하기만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앞에 무엇이 있던지 간에 어떤 결과를 알, 맞이할지 알 수는 없지만 무언가를 선택을 해야 되고 그 선택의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만 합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실수하고 그럴 거예요.
그런 실수나 넘어질 때는 맞게 되는 그 결과들은 너무나도 아프고 안타깝고 정말 견디기 힘든 그런 걸 거예요. 하지만 내가 망, 망한 것 같은 그때에 하나님은 나에게 필요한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내가 그것을 발견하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은 항상 그것들을 지켜, 그것들을 내 주변에 놓아두신다는 거예요. 목사님이 예전에 어, 대전에서 대전에 있는 큰 교회에서 사역을 하다가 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다른 곳으로 가야겠다 라고 선택을 하고 김포라는 곳으로 갔습니다. 그 김포라는 김포로 가서 사역을 할 때는 목사님은 정말 꿈에 부풀어서 갔어요. 거기서 사역하는 시간이 예, 초반에는 정말 정말 즐거웠어요. 정말 재미있게 열, 예, 잘해, 예, 열심히 했어요. <laughs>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서 약간의 매너리즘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오게 되고, 목사님이 하는 그 교회의 일이 이제 사역이고 그것이 섬김이고 헌신인데 그것이 이제 그 사역이나 그런 게 아니라 일이 돼버렸어요. 돈을 벌기 위해 해야 되는, 억지로, 억지로 해야 되는. 그러다가, 그러다가 어느 지경까지 갔냐면은 이제 거기서도 이제 담임 목사님이 계시고 부모, 부교역자가 목사님만 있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교회 일을 목사님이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목사님이 이제 병원에 실려가게 됐어요. <laughs> 네. 수술을 하게 됐어요. 근데 수술을 하기 전 병원에 입원하는 날 목사님이 어떻게 기도를 했냐면은, 하나님 이러시면 안 돼요. 제가 여기서 수술이나 몸에 칼 대거나 그러면은 목사가 그렇게 되면은 교회에 덕이 안 돼요. 하나님 여기서 내 링젤 맞고 좀 쉬다, 한 이, 삼 일 쉬다가 교회 복귀해야 돼요. 수요 예배는 어떻게 할 거며, 금요 예배는 어떻게 할 거며, 주일 예배는 어떻게 할 거며, 이거, 이거는 어떻게 할 건데요. 하나님 저한테 이러시면 안 돼요. 라고 기도를 했어요. 화, 이제 그리고 수요일 날 수술을 하기로 결정이 됐어요. 화요일 날 이제 응급실에 누워가, 응, 화요일 날 응급실에 누워가지고 하루 종일 그 기도만 했어요. 하나님 정말 이러시면 안 돼요. <laughs> 수요일 날 아침에 이제 수술하러 갔어요. 근데 막 검사, 막 이것저것 진단하더니 수술을 못 한다는 거예요. 이제 되게 간단할, 간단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상태가 심각했던 거죠. 그래서 다시 올라가가지고 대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정확한 이제 병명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고지를 받고 나서 이제 목사님의 기도가 바뀌었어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laughs> 이제 칼 대고 뭐, 뭐 교회 덕이 되고 안 되고 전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살려주세요. 저 죽으면 안 돼요. 저 죽이지 마세요. 살려주세요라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 그 질병이라는 결과를 받게 되기까지 목사님에게 여러 가지 그런 삶이 오면, 사, 삶을 하면서 목사님이 선택했던 수많은 것들이 결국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그런 결과까지 오게 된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목사님이 대-, 너무나도 대충 살다 보니까, 너무나도 엉망으로 살다 보니까 목사님의 건강을 잃게 되고 그런 수술을, 한, 수술을 하면서 수술을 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그 수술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도 원망하고 불편한 마음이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내가 목사님에게 그런 시간이 없었다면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내가 생각을 했었을까? 라고 되돌아보는 시간들을 갖게 됐어요. 나에게는 그것이 어려움이었고 슬픔이었고 고통이었지만 결국은 그 어려움과 슬픔과 그 힘듦을 겪음을 통해서 나와 같은, 나처럼, 목사님처럼 힘들고 어려워하는 사람들을 좀 더 위로해 줄 수 있고 그들을 다독여 줄 수 있고 같이 우리 힘내봅시다 라고 격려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된 거죠. 나오미가 한 선택의 결과들을 나오미가 받게 돼요. 그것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죠. 근데 분명한 것은 나오미의 삶이 결코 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녀를 돌보시니까, 하나님이 룻을 통해서 그녀를 지켜주시니까 그녀의 삶이 절대로 망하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어요. 내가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발견하지 못해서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고 정말 너무나도 안타깝고 너무나도 짜증나고 막 저, 네, 죄송합니다. 진짜 못 같은 그런 시간들을 보내게 될 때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삶은 절대로 결코 결단코 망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와 사랑을 갖고 계시거든요. 우리가 손을 뻗어서 하나님 손을 붙잡기만 하면 그것이 나에게로 넘겨지거든요. 내가 그것을 누릴 수 있게 되거든요. 목사님이 김포에 있을 때 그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시간에 한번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복입니다. 라면서 막 선물을 나눠줬대요. 수많은 사람들이 저도 주세요, 저도 주세요 하면서 받았대요. 받고 보니까 겉에 포장지에 고통이라고 써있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에게 따졌대요. 아니, 하나님의 복이라면서요. 왜 고통입니까? 그랬더니 천사가 말했대요. 고통이라는 포장지를 뜯어내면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나오미가 자신의 선택한 모압으로 가는, 그리고 자신이 선택한 고향으로 돌아오는 그런 선택들을 통해서 자신의 삶에서 고통을 만나기도 하고 또 평안을 만나기도 합니다. 슬픔을 만나기도 하고 기쁨을 만나기도 합니다. 어려움을 만나기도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는 선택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결정되는 것 같지만 그 모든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곤고한, 아무리 힘들고 어려, 어려운 상황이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견뎌내게 하시고 이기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특히 우리 친구들이 그것을 절대로 잊지 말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